아넌 브로. 같이 라방 할까 우리?
아니, 저기요.
아, 저기요.
아니, 이거를 이렇게 갑자기, 아, 좀 받아주실 줄 몰랐는데?
아, 어디에, 어, 어, 어디에 계세요, 지금?
아, 저는 지금 집에 가는 길입니다.
아, 오늘 뭐 하셨어요?
아, 오늘 이제 그, 제 이제 아끼는 사람이 그 오늘 백신 이 차를 맞아가지고 하루 종일 간호해주다가 이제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.
네. 아, 아이고, 아이고, 부럽습니다.
예. 아유, 뭐 아닙니다. 이게 뭐 백신 맞았으니까 간호해줘야죠.
음, 형,
어,
잘 지냈어?
아유, 뭐, 이렇게 살고 있어. 너무 좋아. <laughs>
보고 싶다, 진짜, 형.
진짜로. 아,
아니,
아, 근데 왜 이렇게 잘생겼어?
어?
왜 이렇게 잘생겼어?
아, 뭐래. 음, 음, 나 아까 막 이거 댓글이 안 보여가지고, 한 세 번 껐다 켰어.
아, 진짜?
응.
야, 이건 뭐 댓글을, 그럴 수 있지.
이거 근데 인스타, 인스타 오류래, 이거.
아니, 지금, 아, 댓글 안 보이는 거?
응, 응, 응.
아하, 인스타 분들 네, 열심히 하시길 바랍니다. 네. <laughs> 네, 좋습니다. 아, 뭐, 네.
오케이, 형.
저는 이제 빨리 토요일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우리, 네. 네, 토요일 날 빨리 봅시다, 우리.
좋습니다. 토요일 날 이제,
신나게 뛰어보자고요.
응?
신나게 뛰어보자고요.
아, 그럼 당연하지. 아주 잘 뛸 겁니다.
오케이.
일- 지금 지하철 아니라서 사람들이 좀 있지만 이렇게 뛸 거야. 이렇게 <laughs> 뛸 거야.
형, 나 십이 일 날 카본스타 나와.
어?
아, 형 알았잖아.
카오링 스타가 나온다고?
형 알았잖아.
아, 너무 기대가 되고 이제 비오의 리무진이 이제 이 등으로 좀 내려갈 때가 되지 않았나. <laughs> 이 등으로 딱 내려가고 이제 카오링 스타가 딱, 딱 되고.
아, 네.
제 생각에 이런, 이 기세면은 이제, 어, 뭐 에스비에스 여덟 시 뉴스, 뭐 케이비에스 아홉 시 뉴스, 네, 충분히 가능성 있다 생각합니다.
아, 아니, 아닙니다.
아, 딱 나와가지고 또, 네.
형, 음, 형, 그러면 우리 토요일 날 봅시다.
이렇게라도 보니까 좋다. 좋아요, 좋아요. 토요일 날 뵙겠습니다.
오빠, 형 카톡, 카톡 할게.
여러분, 음, 여러분 토요일 날 봬요.
이거, 어, 어떻게 나가요?
어, 그러게, 잠깐만. 내가 나가면 되나? 야, 일단, 일단 사진 한 방 찍어야겠다, 이러고 있는 거.
네.
오케이. 자, 나가보겠습니다.
네.
즐거운 시간 보내세요.
바이바이.
바이바이.
오케이. 아넌 형과 통화를 해봤고요. 여러분 이제 구 분 남았어요.